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편집하는여자입니다. 자, 여러분 드라마 여신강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 거기 나오는 드라마 오프닝 효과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일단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완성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일단은 이 프로젝트를 저랑 같이 한번 보시면서 이 장면 장면마다 어떤 효과를 적용했는지 한번 알아볼 거고, 관련 강좌를 이제 오른쪽에 이렇게 카드로 띄워서 보여드릴 거예요. 저랑 오늘 같이 해볼 효과는 여신강림 인트로 중에서도 가장 메인 효과 중에 하나죠. 사람 뒤쪽으로 카드가 뒤집어지면서 보였다가 촤르륵 펼쳐지는 이 효과를 한번 해볼 겁니다. 자, 일단은 제가 만든 프로젝트 한번 보도록 해볼까요?
자, 처음에 화면은 줌인하면 어, 그대로 노트북을 촬영해서 사용했고요. 두 번째 화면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의 요런 쉐입이 이 윗뚜껑을 이렇게 이제 따라다니거든요. 저도 보시면 이제 노트북 라인 따라서 이렇게 쉐입이 어, 반짝이고 따라다니죠. 저는 요거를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하나씩 키프레임을 잡았어요. 그래서 하나 레이어를 중심축 여기 잡아가지고 로테이션 키프레임을 하나씩 그냥 똑같이 맞춰서 준 다음에 세 개로 잘라가지고 하나는 라인만 남기고 여기에는 색깔 모션도 같이 주고, 한마디로 하나하나 키프레임 잡아서 넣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얘는 이제 뻗어나가는 요 라인 있죠. 요 라인에 비슷한 유료 소스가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넣어가지고 비슷하게 마무리했고요. 양쪽에 이렇게 퍼지는 것들은 라이트 소스를 이용해서 이제 사용을 했습니다. 이 가운데 있는 adjustment layer 얘는 이 LUT 파일을 넣은 색보정 그 adjustment layer입니다. 자, 세 번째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노트북에 이 편집 강림이라는 글자가 써지죠. 글자가 써지는 느낌의 튜토는 오른쪽에 이제 카드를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게 반짝이는 소스를 이제 이렇게 넣어준 거죠. 그리고 여기 원이 커지는 쉐입 모션을 글로우 효과를 이렇게 넣어서 맞춰줬고요. 제가 이렇게 걸어가면서 주변에 액자 틀이나 이런 게 색이 바뀌고, 원본 같은 경우에는 문이나 창문 틀이 막 바뀌죠. 어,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rotoscoping 기능을 이용해서 어, 저만 이렇게 따고요. 저를 이렇게 따고 원본 밑에다가 갖다 놓고 이 색색깔의 쉐입을 만든 다음에 그거를 이제 이렇게 이제 트래킹을 시킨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트랙 포인트가 이렇게 다 매달려 있죠. 색깔이 바뀌는 모션이 들어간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게 부드럽게 바뀌는 게 아니라 딱딱 바뀌어야 되니까 hold keyframe으로 이제 처리를 해서 그렇게 모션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에 들어가서 보면 여기에 저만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rotoscoping 처리로 이렇게 저만 이렇게 땄고요. 저 뒤에다가 이렇게 카드 모션을 이렇게 넣어서 제 뒤통수 뒤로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카드 모션을 넣어주고, 라이트 레이 요 소스를 넣어서 옆에서 햇살 같은 느낌이 들도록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말풍선 모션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개 만들어서 이제 올라가게끔 넣어주고요. 이 뒤에 컷도 똑같이 처리를 한 건데 이제 카메라상 구도만 다르게 해서 넣어준 거죠. 마지막 컷도 마찬가지로 저만 이렇게 rotoscoping 처리를 해서 이렇게 땄고요. 카드나 like 표시가 올라올 수 있도록 포지션 모션을 주고 제 뒤로 글자, 써진 글자가 나올 수 있도록 아까 만든 거 있죠? 요거 요거 그대로 복사해가지고 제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줬고요. 큰 거 하나 더 복사해서 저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편집이라고 쓸 수 있도록 모션 넣어주고 유료 효과를 이용해서 zoom in 되는 트랜지션 넣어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마무리했습니다. 엔딩 보시면 보라색과 약간 마젠타 색깔로 이렇게 배경 만들고 제 사진을 그 블렌드 모드 처리해서 투명도를 좀 낮췄죠. 텍스트랑 이런 거 이제 써서 이제 넣어주고 이 starlight source라고 하죠. 별빛이 올라가는 듯한 느낌 넣어줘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요번에는 본편인 뒤에 카드가 쫘르륵 펼쳐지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프터이펙트에 이렇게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 보시면 처음에 fast가 살짝 들어간 다음에 나중에 본 영상이 보여지거든요. 저는 처음에는 정속도로 가서 이 뒷부분에 한번 슬로우를 줄 거예요. 슬로우 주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control shift D를 눌러서 잘라주시고 이쪽에 보시면은 source name이라고 하는 부분 있죠. Layer name으로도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 부분에 마우스 클릭, Columns, Stretch를 꺼내주시면 프리미어 프로처럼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에펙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높아질수록 슬로우가 걸리니까 프리미어 프로랑 반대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슬로우 걸릴 부분을 저는 스트레치를 이백으로 주어서 처음에는 원래 속도, 뒷부분은 좀 슬로우가 걸리도록 이렇게 좀 만들어 봤어요. 자, 이 뒷부분에 이제 카드가 넣는 부분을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rotoscoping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게요. 자, Roto Brush tool을 선택한 다음에 Roto Brush 작업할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 레이어 패널로 넘어가게 되죠. 여기에 크기를 피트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Roto Brush가 이 점 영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되었죠. 자세한 내용은 우측 상단의 영상 확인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초록 색깔 원으로 내가 따고 싶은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제 따주시면 돼요. 그래서 쓱쓱쓱 이렇게 모습만 잡히도록 이렇게 영역을 잡아봤는데 이런 삐져나온 부분 있죠? 이런 부분은 Alt를 누르면 빨간 색깔 동그라미로 바뀌어서 그 부분 이렇게 또 깎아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 모습만 이렇게 이제 따질 거고요. 여기도 삭제를 이렇게 해보도록 해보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점 영의 퀄리티는 베스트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업데이트가 되면서 여기 양쪽에 영역이 자동으로 생겼기 때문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이제 실시간으로 가는 게 또 보이기도 하고, 혹은 여러분들이 page up down을 눌러서 하나씩 이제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쭉 작업 진행되는 거 살펴볼 거고, 여러분들 만약에 가다가 영역이 막 삐져나간다 그러면 멈춘 다음에 다시 이 초록 동그라미랑 이 빨간 동그라미로 이제 영역을 다시 잡아주셔야 돼요. 비교적 정지 이미지이기 때문에 잘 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밑에 영역이 녹색 줄로 쫙 가게 되면 전부 완성이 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어, 잘 따지게 됐네요. 자, 왼쪽에 Effect Controls 패널을 보시면 Roto Brush 들어간 거 확인되실 거고, 이쪽에 Roto Brush matte에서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 경계선을 깔끔하게 할 건지 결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Composition 패널로 오셔서 여기를 확대를 좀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경계선의 변화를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좋아요. Shift Edge의 값을 낮출수록 안쪽으로 살짝 먹어 들어가니까 깔끔한 경계선을 만들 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 정도로 한번 따 보았고요. 이 배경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Roto Brush 먹인 이 레이어를 선택해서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한 다음에 밑에 깔린 거는 이 Roto Brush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따로, 그리고 요 배경 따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었고요. 자, 이제 카드 레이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진 이미지가 일단 네 장 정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프로젝트 패널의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가지고 올 사진 네 장을 이렇게 갖고 와 주시고요. 컨트롤 N 눌러서 새로운 composition 만들어 주시고 이름은 카드 공일, 락은 깨주시고 상단의 비율은 사백팔십, 밑에 비율은 칠백이십 이렇게 해서 약간 길다란 직사각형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Duration은 넉넉하게 십 초 정도 주도록 할게요. 자, 오케이 눌러주시고요. 자, 위에 보시면 이쪽에 도형 tool을 꾹 눌러서 Round Rectangle Tool로 선택해 주시고 화면에 일단은 꽉 어느 정도 좀 차게 네, 그려주세요. 그리신 다음에는 selection으로 돌아오시고, 자, 이쪽에 쉐입 레이어가 생성된 게 보이시죠? 컨텐츠 밑에 Rectangle 원을 열어서 나오는 Rectangle Path까지 열어서 이쪽에 roundness를 여러분들이 이 카드 모서리를 하고 싶은 정도까지 이 부드러움을 이렇게 만져주시면 됩니다. 자, 얼라인 패널에서 이 세로 가운데 가로 가운데 한 번씩 눌러서 화면의 정중앙에까지 놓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하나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해서 복사본을 열어서 나오는 컨텐츠를 열어서 나오는 Rectangle까지 열어서 Rectangle Path까지 열어서 여기 사이즈 있죠? 이 사이즈의 비율 고정 단추는 해제해 주시고 세로로 조금 안쪽으로 먹어주시고 위아래도 살짝 안쪽으로 먹어주시고 이렇게 조금 작은 직사각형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이유는 이 밑에 깔린 거는 선택하고 엔터 눌러서 얘는 테두리 역할을 할 거고요. 위에 거는 선택하고 엔터 눌러서 얘가 사진이 들어가는 사진 영역이 될 겁니다. 그래서 테두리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러면은 사진 하나를 일단은 여기 위에다가 갖다 놓고 사진을 S 눌러서 스케일 조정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 matte로 진행할 거라서 사진을 사진 영역 쉐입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여기에 Toggle Switch Mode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단축키 에프 사를 누르면 이 모드 패널이 나오게 될 겁니다. 사진 공일에 알파 matte가 사진 영역이 될 수 있도록 뿅 지정해 주시면 사진이 그 작은 직사각형 안에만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위치 그리고 크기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거 그대로 복사합니다. 이렇게 한꺼번에 쫙 드래그 해주시고 컨트롤 D 눌러서 복사, 컨트롤 쉬프트 오른쪽 가로 눌러서 맨 위로 올려줍니다. 그러면 요게 이제 한 묶음인 거고 요게 이제 두 번째 묶음인 거죠. 요 두 번째 묶음은 사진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프로젝트 패널에서 사진 바꿀 사진 하나 선택해 주시고 타임라인에는 요 두 번째 그룹의 사진을 선택해서 프로젝트 패널에서 Alt 누르면서 사진을 이쪽으로 드래그 드랍 하면은 이렇게 딱 교체가 돼요. 마찬가지로 비율 이렇게 잡아주고요. 자, 밑에서 세 개 쫙 선택, 그룹 일 번 요거 쫙 선택해 주시고 레이어에 pre-comp 눌러서 얘는 사진 일 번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컨트롤 눌러가면서 복수 선택해서 얘는 레이어의 pre-comp 사진 이 번 선택하겠습니다. 일단은 toggle switch mode를 다시 눌러서 이번엔 스위치 패널로 돌아올게요. 자, 이제 이 카드를 앞뒷면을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쓰리디 layer 체크해 주시고요. 그러면 얘네가 이제 쓰리디 회전이나 이제 요런 거를 할 수 있게 되는데, 어, 지금은 같은 위치에 이제 나열이 되어 있는 상태이겠죠. 자, 사진 이 번을 선택하고 P를 누르면 포지션이 열리실 텐데 이쪽에 Z축의 값을 잘 보세요. Z축이 커지면 커질수록 사진이 뒤로 가는 모양새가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값이 마이너스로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더 앞으로 이렇게 다가오는 듯한 느낌이 들 겁니다. 자, 이쪽에 view를 right view를 한번 놓고 오른쪽에서 이 카드를 본다고 가정하면 이렇게 숫자가 늘어가면 뒤로 가고 있죠. 숫자가 마이너스로 빠지면 앞으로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다시 Active Camera View로 돌아올게요. 그래서 이 값을 아주 조금만 줘서 살짝 뒤로 밀 거예요. 그래서 이 사진 이 번의 Z축 값을 영 점 일만 줘서 살짝 뒤로 밀어줍니다. Right view에서 봐도 완전 티가 안 날 정도로만 살짝 뒤로 밀어주는 거죠. 이 두 개를 이제 돌릴 수 있게 null을 설치할게요. 비어있는 공간에 마우스 클릭, New에 null object 하나 만들어주시고 null도 쓰리디 layer 체크해 주시고요. Parent를 꺼낼 건데 parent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마찬가지로 이쪽 제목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마우스 클릭, Columns, Parent and Link 꺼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진 두 개를 쫙 선택해서 이 null이 조정할 수 있도록 null로 parent 묶어주시면 null을 R을 눌렀을 때 회전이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카드의 앞뒷면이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카드가 회전할 때 이 화면 밖을 삐져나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composition의 크기를 좀 임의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K 눌러서 이번에는 lock을 걸어서 비율 고정을 해주시고 위에를 한 육백 정도로 놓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카드 위치는 그대로인데 composition의 크기만 커지죠. 회전할 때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덜 벗어나는 게 보이실 건데 이 회전할 때 이렇게 너무 여기가 이렇게 비율이 커지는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카메라로 요거를 좀 눌러줄 거예요. 그 전에 가이드라인 먼저 치겠습니다. 이 composition 패널 선택하고요. 컨트롤 R 누르면 ruler가 내려오죠. 윗 눈금 끌어내려서 여기다가 가이드 잡아주고 또 밑에까지 끌어내려서 여기 가이드 잡아주고요. 그리고 왼쪽에서 끌어서 가이드 잡아주고 이쪽에서 또 끌어서 오른쪽 가이드 잡아주고, 네, 그래서 카드가 여기 쏙 들어올 수 있도록 가이드 대충 이렇게 눈대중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카메라 설치할게요. 타임라인의 빈 공간 마우스 클릭 New에 카메라 설치하시고요. 이 preset은 저희 이백 밀리미터 설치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차이점은 제 우측에 카메라 강좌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이백 밀리미터를 설치를 해야 저런 왜곡이 최대한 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백 밀리미터 선택 오케이 누르면 카메라가 이렇게 설치가 된 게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회전을 할 때 여기 이제 근방에서만 돌아가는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 아까보다 왜곡이 덜 생기는 게 보이시죠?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설치했을 때 갑자기 막 앞으로 성큼 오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에는 카메라의 P를 눌러서 이 Z축 값을 이용해서 가이드라인 친 여기 사각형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뒤로 밀거나 앞으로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제 라이트를 설치할 거예요. 카드가 회전할 때 얘가 이제 점점 어두워지고 다음 카드가 들어올 때는 점점 밝아질 수 있도록 타임라인 빈 공간 마우스 클릭 New에서 라이트 선택해 주시고요. 이 라이트에 관한 강좌는 마찬가지로 우측에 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희가 할 거는 한 방향으로 쏘는 parallel light 설치할 거고요. Intensity 밝기는 백 정도 놔주시면 되고 오케이를 뿅 눌러주시면 여기 라이트가 이렇게 생성이 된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null을 이용해서 카드를 회전할 때 이렇게 보이시죠? 점점 어두워졌다가 점점 밝아지는 게, 이게 가능한 이유는 light view에서 봤었을 때 라이트의 화살표를 보면 카드를 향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빛이 요렇게 지금 쐬져 있기 때문에 이 카드가 회전을 하면 안 보였다가 다시 보이면서 이게 좀 입체감이 살아나는 거죠. 혹시라도 나는 이 라이트가 여기 있는 게 아니라 막 뒤에 있고 여기 있고 위치가 막 이상한 데 있다. 이 라이트를 선택하시고 여기 위아래 여기 막 화살표 있죠? 요걸 이용해서 좀 위로 올리거나 뭐 뒤로 빼던가 혹은 아래로 내리거나 이런 식으로 상하 좌우 변경 가능하고, 그리고 만약에 빛이 이쪽 뒷부분을 막 바라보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 당겨야 되겠죠? 그런 경우는 빛 끝에 보면은 여기 피오아이라고 해서 이 빛이 향하는 거를 결정할 수 있는 컨트롤러가 있어요. 얘를 이렇게 카메라 쪽으로만 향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 컨트롤러가 안 보이시는 분들은 이 라이트의 transform을 열어보시면 피오아이 보이실 거예요. 얘를 이용해서 수치로도 조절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Active Camera View로 돌아오고요.
자, 그러면 모션을 살짝 줘야 되겠죠. 한 바퀴 정도 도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케이터 영 초 해놓고요. 이 널을 선택 R을 눌러서 로테이션 속성 열어주시고 Y 로테이션이 회전해야 카드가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래서 영인 상태로 스탑워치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뒤로 가서 여기에는 한 바퀴 회전하고 두 바퀴 회전한 요 값, 한, 한 바퀴 백팔십 정도가 되겠네요. 한 바퀴 백팔십. 요 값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카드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딱 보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키프레임의 간격을 통해서 여러분들 편하신 속도 잡아주시고요. 중요한 건 뒷부분 키프레임 선택, 마우스 클릭, Assistant Ease In 살짝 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프까지 들어가셔서 이 그래프 속도 조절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조금 텐션 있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이제 나게 되겠죠? 전 조금 센 것 같아서 살짝 뺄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카드가 돌아가는 거 만들어졌습니다. 네, 처음에만 카드가 돌아서 나오고 나머지는 그냥 카드가 펼쳐져서 나오기 때문에 나머지는 이렇게 모션까지 줄 필요는 없겠죠. 카드 두 번째 만들겠습니다. 컨트롤 N 눌러서 카드 공이 이렇게 또다시 사팔공으로 돌려주시고 사팔공 칠이공 십 초짜리 그대로 만듭니다. 카드 일 번에 있던 거 복사해서 가지고 올 거예요. 사진 일 번 이거 만든 거 있죠? 요거 더블 클릭하면 우리가 세팅해 놓은 거 그대로 있을 거예요. 한꺼번에 선택, 컨트롤 C, 카드 이 번에다가 컨트롤 V. 이번에 해야 될 건 사진 교체죠. 프로젝트 패널에서 바꿀 사진 선택, 타임라인에선 바뀔 사진 선택, Alt 누르면서 끌어서 드래그 드랍, 비율 잡아주시고 크기 S 눌러서 크기 원하시는 대로 넣어주시고요. 요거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좀 빠르게 해볼까요? 컨트롤 N, 카드 공삼, 세팅 그대로 남아있어서 오케이, 복사된 거 있으니까 컨트롤 V, 프로젝트에서 선택, 선택, Alt 누르면서 드래그 드랍, 크기 조절해주시고 비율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다 완성이 되었으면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composition으로 다시 넘어오고요. 이 프로젝트 패널에서 카드 일 번, 이 번, 삼 번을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내가 여기서부터 카드 나왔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에 놔주시면 되고, 카드 비율이 너무 크죠? 그래서 S를 눌러서 카드 비율을 조금 대충 러프하게 크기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위치를 좀 잡아보죠. 이렇게 카드 보인 상태에서 카드 일 번은 한 이쪽, 카드 이 번은 이쪽, 그리고 카드 삼 번은 이쪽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카드 일 번은 로테이션을 눌러서 한 요렇게 회전돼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번은 그냥 직선 그대로, 삼 번은 일 번이 마이너스 이십 도로 전 돌렸기 때문에 삼 번은 반대로 그냥 플러스 이십 도.
널 하나 만들어서 얘네 컨트롤 할 수 있게끔 할게요. 타임라인 빈 공간에 마우스 클릭, New에 null object 세 개 선택해서 parent 기능을 이용해서 널에다 묶어줍니다. 그러면 널로 이 세 가지 한꺼번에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으니까 S 같은 거 눌러서 사이즈 조절할 때 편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놔주시고 이 카드 일, 이, 삼을 여기 사이에다가 낑겨 넣습니다. 카드가 쫘라락 펼쳐지는 모션 들어갈게요. 일단은 인디케이터를 아까 다 보이는 상태에다가 넣었잖아요. 거기에 냅두신 상태에서 이 번과 삼 번에 Alt Shift R 눌러서 로테이션 찍어주고 Alt Shift P 눌러서 포지션 두 개 다 키프레임 찍어 놓습니다. 그래야 내가 설정한 위치로 돌아오기가 편한 거죠. 인디케이터를 맨 앞으로 갖다 놔서 카드 일 번이 아까 마이너스 이십 도로 회전한 거 기억나실 거예요. 카드 이 번도 마이너스 이십, 카드 삼 번도 마이너스 이십 이렇게 넣어주고요. 일 번 위치 그대로 이 번도 여기다가 이렇게 대충 쓸 수 있도록 이렇게 밑에 깔아주고 삼 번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일단 카드만 좀 보기 위해서 솔로를 이렇게 켜놓고 뚜루룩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실 겁니다. 일단은 첫 번째 이 회전하는 카드가 다 보여진 다음에 펼쳐져야 되니까 인디케이터를 첫 번째 카드가 다 펼쳐졌을 때로 이동한 다음에 이 번, 삼 번의 스타트 키프레임을 그쪽으로 옮겨 놓을게요. 이 마지막 키프레임을 선택해서 마우스 클릭 살짝 ease in 주고요. 마찬가지로 그래프 에디터에서 살짝 이렇게 곡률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서 휘용 이렇게 펼쳐지는 모션이 만들어지겠죠. 원하시는 속도만큼 조율해 주시고요. 조금 더 디테일하게 가면 카드 이 번이 나올 때 지금 직선으로 나오니까 조금 어색해 보일 수 있겠죠. 그럴 때에는 여기 키프레임 찍힌 데를 살짝 눌러보면 핸들이 나와요. 그래서 얘를 쭉 뽑아서 이렇게 곡선형으로 살짝만 만들어 주셔도 얘가 나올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옆에서 이렇게 나오는 듯한 느낌이 좀 이거 삼 번이랑 느낌이 좀 다르죠? 그래서 너무 높지 않으셔도 되고 살짝만 이렇게 곡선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번이랑 삼 번 나오는 느낌이 다르죠. 삼 번도 마찬가지로 선택해서 이 키프레임 꼭지점 꼭 찍으면 여기 조그만한 점으로 핸들이 나오죠. 얘를 살짝만 이렇게 해주셔도 얘가 나올 때 휘용 이렇게 나오니까 아까 그냥 옆으로 밀듯이 나오는 거랑은 느낌이 좀 많이 다르실 겁니다. 그리고 처음에 회전할 때는 이 이 번, 삼 번 카드가 보이면 안 되니까 인디케이터를 이 카드 이 번, 삼 번의 첫 번째 키프레임에다가 Shift 누르면서 이동해서 갖다 놔주시고 이 번, 삼 번 선택하고 Alt 누르면서 왼쪽 가로 눌러서 앞부분 잘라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돌면서 다 펼쳐지게 되겠죠. 자, 이제 솔로를 끄고 한번 볼게요. 핏로 놓고요. 카드가 너무 밑에 있는 것 같아서 널로 위치 다시 잡아주고 크기 살짝만 키울게요. 그래서 한번 봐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펼쳐지는 카드 모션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뭐 캐릭터 소개할 때 능력치라던가 뭐 이런 거 넣으면은 재밌게 편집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자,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여러분들도 에펙의 이 rotoscoping 기능을 이용하면 정말 정말 재밌는 거, 다양한 거 많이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조금 더 재밌는 효과를 들고 와보도록 할게요. 안녕!